자, 수동태 시제 표현 본격적인 연습 십사 페이지부터입니다. 자, 수동태 시제 표현이 총 다섯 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너무 많아서 이거를 한꺼번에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해보고 어, 되는 데까지 하고 또 한 번 더 어, 파일을 만들든지 하겠습니다. 일단 일 번 화장실은 아침마다 청소됩니다. 어, 어떻게 될까요? 어, 이 화장실, 이 화장실, 그러니까 this toilet is cleaned every morning. 그런데 중요한 건, 그러니까 이건 뭐 어려워, 그죠? This toilet is cleaned every morning. 이게 어려운 게 아니라 이거를 시제 표현. 그래서 만약에 이 화장실은 아침마다 청소되어야 합니다. 하려면 어, should, must 쓰면 되겠죠. 그러면 this toilet should be cleaned every morning 또는 must be cleaned every morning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번 어린 소녀가, 그 어린 소녀는 그녀가 어두운 세상에 홀로 남겨졌다고 느꼈지. that절 들어가 있네요. 그죠? 뭐다? The little girl felt that. that은 생략해도 되고 she was left. 그녀가 남겨져 있다고. 혼자 alone 어디에? In the dark world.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서 혼자 남겨졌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어, 요런 단어도 한번 공부해 봅시다. 보통 우리가 버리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뭐 이렇게 방치해두다, 버리다, 음, 안 쓰고 남겨두다, 뭐 이런 표현 중에 abandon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요건 하나 그냥 단어 공부한다 치고 abandon이 그런 뜻이니까 남겨졌다고 느꼈다 해도 되는데 버려졌다고 느꼈다라는 표현도 돼요. 그래서 어, she was abandoned 이렇게 표현해도 아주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하나 기억해 둡시다. abandon 잘 나옵니다. 자, 그리고 뭐 또 뭐 isolated. 자, 됐고 그 다음 삼 번 저는 이 그림이 높은 가격에 팔릴 거라고 확신해요. 중요한 건 확신하다. I'm sure를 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다? I am sure를 쓰고 나면 원래 sure는 뭐뭐를 확신하다 of를 쓰는 거였어. 그죠? 근데 지금 우리가 써야 될 게 that절을 써야 되기 때문에 앞에서 우리가 배운 전치사의 목적어 공부할 때 that절 앞에 전치사는 생략한다. 그럼 이렇게 표현된다는 겁니다. I'm sure that 주어 동사 of가 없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I'm sure that that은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I'm sure this painting 팔릴 거라고 하니까 will be sold가 되겠죠. will be sold at a high cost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셨죠? 어, 그래서 아마 여기서 sure of 쓰신 분은 없을 것 같고, 음, 됐습니다. 다음, 그 오래된 절은 사 번, 지난 겨울 화재로 불타버렸어요. 자, 일단 주어, the old temple. 불타버렸어요. 그러니까 과거, was burned. 됐죠? 화재로, by a fire. 언제? Last year. Last winter가? Last 어, winter. 이렇게 되겠죠. 그죠? 지난 겨울에. 자, 한번 해볼까요? 그 오래된 절은 지난 겨울 화재로 불타버렸습니다. The old temple was burned last year. 아, by a fire last year. 됐죠? 그리고 만약에 그래, 어, 우리 역사에는 우리는 또 이게 저 뭐야 외국의 침략도 많이 받고, 그죠? 외세의 침략도 많이 받고 또 우리끼리 전쟁도 한번 했죠. 육이오. 그래서 이렇게 뭘 보다 보면 전쟁 중에 소실되었다, 파괴되었다, 불타버렸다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럼 그 임진왜란 때 뭐 이런 것도 많죠. 임진왜란 때 불타버린 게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문화재가. 그래서 그 오래된 절은 음, 전쟁, 그 전쟁에서 어, 이게 파괴되어 버렸다, 불타버렸다. 그럼 어떻게 돼요? The old temple was burned. 어디서? In the war. In the war 하면 되겠죠. In the war. 근데 이 war를 좀 구체적으로 말하고 싶으면 뭐 임진왜란 같은 거 한번 찾아보면 되겠죠. 예를 들면 뭐 Japanese invasion 언제? In 뭐 nineteen 뭐지? fifteen ninety-two? 어, 천오백구십이 년 뭐 이렇게 얼마든지 그렇게 찾아서 한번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됐고. 음, 오 번 이메일은 한 번에 수많은 사람에게 보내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메일. 그래서 이메일 보내줄 수 있습니다니까 망설이지 말고 이메일 can be sent까지 오면 됩니다. 요까지 하면 다 한 거라 그랬죠. 그죠? 주어 동사 말하면 다 했어요. 이메일 can be sent. 끝. 누구한테? 수많은 사람한테. 한테니까 to가 들어가고 to a lot of people 해도 되는데 여기서 밑에 단어의 수많은을 한번 적어놔 봤어요. numerous라는 단어인데 이게 이제 수많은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numerous people 한 번에는 at a time, 한 번에, 한 방에 이 말이야. at a time. 한번 가보세요. 이메일은 한 번에 수많은 사람에게 보내줄 수 있어요. 이메일 can be sent to numerous people at a time. 한 번에. 됐습니다. 자, 육 번. 그 범인은 지난밤 한 피씨방에서 체포되었습니다. 범인은 보통 우리가 범죄가 이 crime이죠. Crime. 그래서 이거를 criminal 하면은 이렇게 하면 이게 범인, 범죄자라는 뜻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the criminal was arrested in a P C room last night. 이렇게 되겠죠. 그렇게 하셨죠. 음, 됐습니다. 됐고 칠 번 저는 사생활은 어떤 경우에도 보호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자, 내가 생각합니다. I think. 그죠? I think. 음, 또 뭐 I mean 이런 것도 좋아요. 그죠? I think로 갑시다. I think that 뭐가 privacy 보호되어야 하니까 should be protected in any case. In any case도 한번 알아둡시다. 이게 음, 뭐, 뭐 안에서죠. any는 어떤이죠. case. 뭐 어떤, 어떤 경우 안에서도 라는 표현이 돼요. 그래서 in any case. 어떤, 어쨌든 무조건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보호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저는 프라이버시는 어떤 경우에도 보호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I think that privacy should be protected in any case. 그럼 여기서 프라이버시 말고 <clears throat> 뭐 할까? 기본적인 인권은 어떤 경우에도 보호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기본적인 인권은 뭘까요? 인권이 human right입니다.
Human rights 하면 이게 인권이 돼요. 그래서 기본적인 하면 basic 할까요? basic, 뭐 fundamental 이런 거. 그러면 어, 이런, 이런 하려면 these 여러 개니까 these. 그럼 요걸 한번 넣어볼까요? 기본, 이런 기본적인 인권들은 어떤 경우에도 보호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보세요. I think that these basic human rights should be protected in any case. 그렇죠? 이게 이거 인권이 보호받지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그런 말도 할 수 있으면 좋겠죠. 또 뭐 학생들의 권리가 보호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좋잖아요. 학생이시라면. 자, 됐습니다. 팔 번. 난 그녀의 생일 파티에 초대받은 적이 없다. 자, 뭐뭐 한 적이 없다니까 완료로 안 적어놔도 경험이니까 완료를 적어줍니다. 어, has not been pp. 됐죠? 그래서 I, 어, have네. I have not been invited to her birthday party. 이렇게 되겠죠? 그럼 나는 거기에 초대된 적이 없어. 뭐 이런 말이 되는 거야. 음. 그녀가 날 초대한 적이 없어 라고 말해도 됩니다. 그런데 이걸 수동태로 표현해 봤습니다. 내 입장에서. 자, 다음 구 번. 넌 흡연은 더 이상 이 도시 안에서는 허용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이냐? 자, 이거는 이걸 옆에 괄호 치고 괄호 해놓고 뭐뭐라는 말이냐? 해서 do you mean that? 적어놨죠. 이건 좀 익혀두세요. Do you think that? 해도 되는데 do you mean that? mean이 어, 이거는 뭐다? 저 명사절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에 정리돼 있죠. 의미하다, 뜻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 mean 하면 난 생각한다고 똑같아요. 내 말은 뭐뭐야 이런 표현이 됩니다. 이거 잘 봐두세요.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do you mean 뭐뭐뭐 하면 너는 뭐뭐라는 걸 의미하느냐? 이게 아니라 그렇게 직역되는 거죠. 의역은 니 그 뜻이냐? 네 말이 그 뜻이야? 뭐 이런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보면 do you mean that smoking should not be allowed? Should not be allowed in this city anymore. 이렇게 되겠죠. 어, 그렇게 하셨길 바랍니다. 자, do you mean that? Do you mean that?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래요. 자, 그리고 십 번. 그 노인은 영웅이 이 마을에서 태어날 거라고 예언했다. 어, 예언하다는 표현은 밑에 선생님이 foretell, foretold 적어놨습니다. foretell은 이 fore이라는 게 미리, 앞서, 앞에 이런 접두어예요. 그리고 tell이 말하다. 미리 말하니까 당연히 이게 뭐다? 어, 예언하다. 그리고 또 우리가 많이 쓰는 예언하다는 predict라는 말이 있죠. predict. 이 pre도 fore처럼 미리, 앞서라는 뜻이에요. 그 dict는 여러분 dict 들어간 단어 뭐 있어요? dictionary, 사전이죠. dict가 원래 말입니다. 말. 그래서 말을 미리 말하다, 미리 말하다. 똑같은 개념이 돼요. 그래서 foretell이나 predict 모두 예언하다, 뭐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러면 예견하다는 뭐겠어요? foresee겠죠. 미리 보다 하면은 fore, 미리 보다, see 이렇게 돼요. 그럼 이게 예견하다. 뭐 이런 것도 한번 봐두시기 바랍니다. 접두어 개념, 그리고 어근 개념. 자, 어쨌든 그러면 그 노인이 예언했다니까 뭐다? The old man. 여기서는 foretold that a hero will be born 해도 되고 would be born 해도 돼요. 어디에? 어, in this village. 왜 그러냐면 지금 음, 답을 체크해보면 would be born이라고 해놨습니다. 말한 게, 그 영감이 말한 게 foretold라는 과거였죠.
과거 동사로 말을 했고, 그러면 that절의 동사도 과거가 일반적이죠. 맞춰주는 게 두 개를. 그런데 이 사건이 아직 일어나지 않았고 또 일상적인 이야기라면 이거를 현재로 표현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the old man foretold that a hero would be born 해도 되고 will be born 이라고 해도 좋습니다. 음. 자, 어쨌든 됐고 십사 페이지는 끝났습니다. 자, 십오 페이지로 한번 가봅시다. 어, 십오 페이지를 빨리 끝내고 그 다음은 쪼개야 되겠네요. 그죠? 한 방에 못할 것 같아요. 한 페이지 했는데 벌써 이만큼 갔어. 자, 십일 번. 그렇게 심각해 하지 마라. 모든 것은 시간과 함께 잊혀질 수 있다. 잊혀질 거야. 그렇게 심각하지 마라. Don't be so serious. 음, don't be so serious. 뭐, everything will be forgotten with time. Everything will be forgotten. 이게 중요하죠. Will be forgotten with time 하면 시간과 함께, 시간 속에서 이런 뜻이 됩니다. 자, 됐고. 그럼 이거 한번 해봐요. 걱정하지 마라. 모든 건 시간과 함께 fine, be 좋아질 거다 하면 everything will be fine이 되겠죠. 어, with time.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 십이 번. 아인슈타인은 위대한 과학자로 우리들에게 알려져 있어요. 어, 시작하면 아인슈타인 is known이 되겠죠. 쉬워요. 아인슈타인 is known. 됐죠? 그리고 우리에게니까 to us 뭐로? As a great scientist. 음, 됐습니다. 자, 그럼 이거 한번 해봐요. 놀부는 우리한테 아주 지독한 구두쇠로 알려져 있어요. 뭐 어떻게 돼요? 놀부 is known 뭐 to us 뭐로? As a 뭐 지독한 terrible 뭐 awful 이러면서 되겠죠. terrible한 어, miser 구두쇠 뭐 이런 표현도 가능할 거고. 자, 그, 그 사람은 아주 뭐라고 할까, 이기적인 사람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빼고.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The man, he, she 뭐 아무거나 쓰면 되겠죠. The man is known 뭐로? As a 뭐, 뭐 이기적인 사람, as a very selfish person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는 선생님이 요거를 한번 그걸 한번 해볼게요. 십이 번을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드네. 사람의 어떤 personality, 성격, 어, 성격을 표현하는 형용사를 좀 몇 개를 정리해서 PDF 파일로 한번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참고해서 사람의 성격을 한번 형용사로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해두면 좋아요. 어, 그는 아주 창의적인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He is known as a very 창의적인 creative person. 뭐 이런 것들 할 수 있으려면 음, 됐습니다. 자, 이거 한번 가볼까요? 아, 이거 자꾸 가면 안 되는데 이런 연습을 자꾸 하고 싶어요. 근데 시간은 없고. 내가 어릴 때 나는 아주 뭐랄까 어, 재능 있는 아이로 알려져 있었어요. 내가 어릴 때 when I was young, I was known as a very 재능 있는 kid. 그죠? 재능 있는 talented. 어, 나온 적 있죠? 이 탤런트가 우리가 말하는 티비의 탤런트도 되지만 재능이라는 뜻입니다. talented 하면 이게 재능 있는, 음, 뭐 이런 표현들. 그래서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만 알면 어떠어떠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다는 표현을 얼마든지 할 수 있겠죠. 그래서 PDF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십삼 번. 난 그녀를 놀라게 하고 싶었지만 그녀는 전혀 놀라지 않았다. 놀라다, be surprised를 연습해 보라는 건데 나는 놀라려고 하고 싶었지만 I wanted to, I wanted to surprise her, but she was not surprised at all. 이렇게 됩니다. 십사 번. 약 십 분 뒤에 그 거대한 풍선은 헬륨가스로 채워졌다. 음, 이 기구 같은 거요. 그래서 헬륨가스 넣어서 뜨게 하죠. 자, 약 십 분 뒤에니까 after about ten minutes, after about ten minutes, the huge balloon was filled with helium gas. 이렇게 되겠죠. 뭐뭐로 채워지다. Be filled with는 우리가 앞에서 공부했습니다. 음. 됐죠. 아이고. 자, 이런 거 많아요. 얼마 후에 뭐는 뭐로 꽉 차게 되었습니다. 그죠? 운동장이 사람으로 꽉 찼습니다. 뭐 도로가 차들로 꽉 찼습니다. 이런 것들. 음, 그래서 응용하셔서 자기 경험치에 맞는 문장을 한번 꼭 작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십팔 번, 십오 번. 그 쓰레기의 약 몇 퍼센트가 활용되고 있나요? 몇 퍼센트? 몇 퍼센트의 what을 적어놨죠. 그래서 몇 퍼센트 하려면 what percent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퍼센트 어떻게 됐나? C E N T. <laughs> What percent 이렇게 돼요. What percent of 뭐뭐뭐가 이게 주어가 되는 거죠. 이게 이 덩어리가 주어가 돼요. 그래서 그 쓰레기의 몇 퍼센트니까 what percent of the trash 또는 waste. 그죠? What percent of the waste 재활용 되고 있나요? 진행형이죠. Is being recycled. 자, 간단해 보이지만 사실 이거 손으로 쓰려면 천천히 또박또박 쓰면 그 손으로 쓰는 것도 틀릴, 틀릴 수 있는데, 그죠? 말로 하는 게 되려면 입에 좀 익혀야 돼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그 쓰레기의 몇 퍼센트가 재활용 되나요가 아니고 되고 있나요? What percent of the waste is being recycled? 중요한 건 is being recycled. Is recycled가 아니라 is being recycled. 됐습니다. 다음 십육 번은 그의 혈압은 매 시간마다 체크되어야 합니다. 항상 판단하세요. 뭐뭐 해야 합니다. 어, 그 의무죠, 의무. 그래서 혈압은 blood pressure, pressure 이렇게 돼요. 그래서 his blood pressure should be checked. 뭐다? Every hour. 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또 뭐 규칙적으로 체크되어요. His blood pressure should be 어, checked 뭐 규칙적으로 regularly 같은 것도 좋죠. Regularly. 됐고, 음, 또 일주일에 한 번씩 체크되어야 합니다. 이거 한번 해봅시다. 그의 혈압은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체크되어야 해요. 적어도 우리 앞에서 나온 적 있을 것 같은데 at least가 적어도죠. At least. 일주일에 한 번 어떻게 합니까? Once in a week. 그럼 다시 한번 가봅시다. 그의 혈압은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체크되어야 해요. His blood pressure should be checked at least once in a week. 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됐고 그 다음 십칠 번. 많은 종류의 씨앗들이 미래에 대비해서 여기에 수집되고 있어요 라고 했는데 미래에 대비해서라는 표현을 그냥 미래를 위해서라고 적는 거예요. 그래서 뭐 사실 여기서 보면 이런 거예요. for도 우리는 뭐뭐를 위해서라고 공부하지만 이게 뭐 대비해서라고도 이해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의미가 우리말로는 해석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은 종류의 씨앗들이니까 many kinds of seeds가 돼요. many kind가 아니라 many니까 kinds. Many kinds of seeds. 수집되고 있지요니까 are being 수집되다, collected. 그 다음 뭐다? 여기에 here 미래에 대비해서 for the future. 다시 한번 가볼까요? 어떻게 됩니까? 많은 종류의 씨앗들이 미래에 대비해서 여기 수집되고 있습니다. Many kinds of seeds are being collected here for the future. 됐습니다. 자, 다음 십팔 번. 난 지금까지 어린아이로 취급받아 왔어. 완료. 자, 그러니까 have 피피가 완료죠. 그런데 have been 다음에 형용사가 오면 그 상태가 계속 되어 왔다가 되죠. 그러니까 나는 취급받아 왔다라는 표현이 I have been treated. Treat가 취급하다. 꼭 알아두세요. I have been treated. 뭐로? As a child 또는 kid until now. 지금까지. 음, 이렇게. 기분 나쁘죠, 이러면. 다 컸는데. 자, 어쨌든 다음 십구 번. 당신이 지금 주문하시면 책들은 이십사 시간 내에 당신에게 배달될 겁니다. 자, 지금 주문하세요. 그러면 하루 만에 갑니다. 뭐 이 말입니다. 가봅시다. If you 주문하다. Order now. If you order now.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the books will be delivered. 너, 누구한테? To you in twenty-four hours. 다시 한번 가봐요. 한, 지금 주문하시면 이십사 시간 내에 당신에게 배달될 거예요. If you order now, the books will be delivered to you in twenty-four hours. 이렇게 되겠죠. 음, 뭐 응용 문장 만드실 수 있겠죠. 이거 실제로 우리가 인터넷으로 뭐 주문할 때 많이 보는 문구예요. 자, 금, 금속 막대는 마지막 이십 번 두 부분을 연결하기 위해 사용되는 것 같다. 자, 일단 뭐뭐 하기 위해서 뭐 이런 거 미리 보지 말고 금속 막대는 사용된다, 사용되는 것 같다. 뭐뭐 하는 것 같다. 다시 한번 기억나세요? Seem to. 어, seem to. 그래서 be 피피 이렇게 되는 거죠. be 피피 seem to가 붙는 거예요. 그래서 the metal rod seems to be used. 요까지. 그럼 요까지가 하면 완성한 거라고요. 그죠? 뒷부분은 나중에. 그러면 그 금속 막대는 사용되는 것 같다까지만 다시 한번. The metal rod seems to be used 까지. 그 다음은 쉬워요. 연결하기 위해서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려고는 to, to connect. 뭐를? 그 두 부분, the two parts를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그 금속 막대는 그 두 부분을 연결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seem to를 부정문 만들려면 don't seem to인데 여기서는 s가 붙으니까 doesn't seem to가 되겠죠. 그럼 그거 한번 해볼까요? 이 금속 막대는 그 두 부분을 연결하기 위해 사용되는 것 같지가 않아요. 어, this metal rod 어떻게 해요? Doesn't seem to be used. 여기까지. Doesn't seem to be used 까지. 음. 자, 그래서 요런 이제 것들은 사실 어, 시간이 많으면 계속 재수해 주고 싶지만 스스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 못하네요. 그죠? 십오 페이지까지 이렇게 한 강의로 하고 다음 뒤에 거는 또 잘라서 어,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끝!